활동하시면서 가장 힘든 부분은 지원 부분일까요? 예산?
예, 그렇죠.
어떻게 지금 얘기하셔도 되거든요.
네네네네네.
예.
뭐 가장 힘든 부분은 예산 문제인데 다행히도 그 서울 미래 새마을금고 이사장님께서 아, 지역사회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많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예. 지원을 많이 해주시죠? 저희 삼선동에도 많이 해주시는 걸로 알고
예, 예, 예.
어, 정말
있는데.
네네네, 그렇습니다.
없으면 안 되는.
네.
봉사단체, 그 이엔씨?
예, 예.
예, 거기에서 무슨 복날 또 어르신들 대접했다고.
네. 삼계탕하고 열무김치를 담아서 주셨는데 정말 진짜 그분들이 안 계시면 저희가 생각만 갖고 있던 걸 실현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참 고마운 단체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냥 온기 가득한 그런 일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요 사진에 대해서는, 예, 예,
네. 이 부분은, 어, 삼선동 자율방범대 그 초소 이제 오픈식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여기에 또 서울미래 새마을금고 이숙희 이사장님 계시네요.
아, 아, 이분이, 이분이, 예, 나타나는 원더우먼 같아요.
예. 어디서든, 예, 맞습니다. 이날은, 어, 저희 어느 지역이든 방범 초소가 굉장히 열악합니다.
예. 예, 그쵸.
컨테이너 박스나 어떤 그런 간단한 겸해서 하는 그런 초소에서만 계시는데, 어, 성북구에서 이십 개 동 전체에서 조적으로 쌓은 초소는 저희 삼선동 자율방범대가 최초여서 이날 개관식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오셨고, 사진을 보시면 김영배 국회의원님, 이승로 청장님, 임태근 의장님 이렇게 오셨는데, 이날도 서울미래 새마을금고 이숙희 이사님께서 이게 또 지원을 해주셔서 진짜 참 감사했었습니다.
음. 지원을 많이 해주셨죠.
이 자리 빌어 또 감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장소가 여기가 어디일까요?
여기는 저 한성대 옆쪽인데요.
삼선동? 예. 예.
삼선공원입니다.
아, 삼선공원. 그쵸.
예, 삼북로 총무당이 있는 삼선공원 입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거, 그, 그곳에서는 이제 주로 저녁에 많이 하나요?
네네.
음.
어, 취약지구를 도는데 저희가 이제 재개발 지역이 있어서 그쪽 중점으로 저희가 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한 달에 한 번씩 어, 성북경찰서나 안암지구대에서 같이 참여해서 어, 열심히 지역봉사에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대표적으로는 저희가 어, 베스트 방범대라는 어떤 서울시에서 하는 큰 상을 두 번이나 받았거든요.
예. 와, 박수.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너무 <laughs> 조금 편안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아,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어, 저희 그런 건 왜 소문을 안 내세요? 그렇게 좋은 일을.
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생각까지 못했었던 것 같습니다.
와, 예. 그렇다면 지금 보는 사진은 어디 우리 부회장님이 설명을 해주셔야지 될 것 같은데.
네네. 늘 뭐 매년 식목일 때 하고 있는 일이지만은 특히나 저 올해 삼척 동해 쪽에 산불이 크게 많이 났잖아요.
예. 예, 예.
그걸 계기 삼아서 산불 조심, 또 탄소 중립, 그다음에 식목일 날 나무 심기를 이번에 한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 저 북악산에서 한 십여 명이 모여서 나무를 심고 자연보호 캠페인을 벌인 사진이었습니다.
예.
네, 시간 되시는 분들이 모여서 일단 문자를 보내서 단체 문자를 보내서 시간 되시는 분들이 모여서 예, 가고 그렇습니다.
예. 아,
늘 행사 때마다 저희는 그렇게 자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삼선동 단체장님들과 함께하고 있는 고품격 보이는 들리는 라디오입니다. 이 사진은 누가 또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예.
어, 어, 도낭성당 그 어린이집인데요.
예. 예, 예.
어, 거기랑 연계해서 영유아 실내 체육을 마땅한 곳이 없는 것 같아서 저희 체육관에서
아, 예, 예. 예.
뭐 실행을 했었던 부분인데요. 어, 이 회에 걸쳐서 어, 선생님들과 수녀님 모시고 했었는데요.
예. 아, 그래서 수녀님이 계시는군요. 요 뒤에.
네네네.
아,
그래서 더 지원을 해드리고 싶은데 뭐 시간과 어떤 장소나 이런 데 구애받아서 이런 부분을 성북구청에서도 어, 보다 좀 면밀하게 신경을 써주신다면 예, 아이들의 성장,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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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산, 예산 부분이죠. 예.
그런 부분이 해결돼야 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마음은 다 많거든요. 이렇게 지나가다가도 여기에 예, 그 그늘 쉼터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
맞습니다. 네네.
아니면 벤치 여기 이렇게 하나 있으면 어떨까. 지나가는 길에 어르신들 잠시 쉬게 하는데 모두가 다 예산이라.
네, 맞습니다. 음.
<laughs> 예, 영, 음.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어, 주민분들의 어떤 생각만으로 넘어가지 마시고 어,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한다면 저희 삼선동 주민자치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문의 주시고 해결해 달라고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신경 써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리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고 또 총회 때 저희들이 그 의견 받잖아요. 총회 전에.
네네.
그럴 때 내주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요번 이제 가을에 또 현장 구청장실이 있거든요. 구청에서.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미리 사전에 말씀 주시면은 적극적으로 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예. 그러면 요, 이것도 또 봉사하는 사진이거든요. 예.
예, 요 사진도 마찬가지로 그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에서 집수리를 하고 있는 건데요.
예.
이거는 작년에 했던 것 같은데 장수마을 쪽에 혼자 사시고 계시는 노인분이 계셨는데 그분 지붕에 방수가 안 돼갖고 집안으로 물이 많이 흘러갖고 그 방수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 같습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laughs> 예.
도 치고 방수 작업이라고 아, 뭐 약품을 섞어서 이렇게 바르는 중이고 있습니다.
아, 아.
약품을 발라서 하는 겁니다. 예.
그럼 한 대략 몇 분 정도 이렇게 이 전문가가 계실까요? 그럼 이거 하실 때? 아니면 하다 보니 전문가가 되셨을까요?
예, 아니요, 아니요. 저희 그 새마을 협의회 분들 중에서는 뭐 집수리나 이런 걸 전문적으로 하는 직업을 갖고 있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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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갖고 그분들이 지능 제부를 하는 거죠.
예. 이 사진도 그 포함되는 것 같아요.
예, 그, 네, 그 집수리하고 있는 과정, 자재를 옮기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
네.
그렇다면 이제, 어, 예를 들면 지금같이 비 온 이후에는 더 많아질까요, 일이? 폭우가 많아지면?
예, 그거는 이제 겨울하고 여름에 장마 전에 저희가 보통 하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 장마 전에 하면은 홍수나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뭐 저희가 많이 하지 못하지만은 일 년에 두 건 정도 해갖고 진짜 위험한 지역을 우선적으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예. 그 선정 기준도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 이렇게 예를 들어서 봉사 지원 가야 되는 그 기준도 어떠세요?
예, 우선적으로는 주민 센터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어, 예, 예, 거기 일단 선정이 되면은 저희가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방문을 해서 이 지역, 아, 이 지분을 봉사해 주는 게 타당한가 그런 거를 나름대로 심사를 거쳐서 예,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예.
어, 요 사진은?
네. 이 부분은, 어, 성북구 체육회 육상연맹에서 주관한 마라톤 대회였습니다.
예. 아, 마라톤 대회도 나가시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옆에 또 이제 하얀 잠바 입으신 분이 성북구 체육회 하강호 회장님.
음, 예. 아, 많이 뵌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행사 때.
항상 어떤 체육 행사에는 항상 나타나는 분이고요.
예, 예,
오른쪽 검은 점퍼 입으신 분은 이제 조찬영 이사님 계시는데, 이날은 가족 마라톤이었어요.
예. 아,
그래서, 어, 상품이 너무, 어, 고가 제품이라, 어, 우리 애를 업고 뛴 기억이 납니다.
예. 그럼 이게 조금 된 걸까요? 한 일 년, 이 년 정도?
네, 이 년 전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코로나 막 끝나고, 아, 하셨구나.
네네, 맞습니다.
어, 여기는 분수마루인 것 같은데, 뭐, 아침 봉사인데요, 이것도?
예, 맞습니다.
예,
이거는 그 매달 한 번씩 진행되고 있는 그 삼선동 자율 청소, 대청소를 실시하는 건데요.
예,
뭐 아침 일찍 이른 아침에 남들 출근 시간에 좀 더 일찍 나오셔서 한 시간 정도 동네 방네 동광 아니 구석구석 청소를 하고 있고 나서 후에 기념사진을 찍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런, 왜, 저는 갑자기 왜 그 말이 생각나죠? 일찍 일어나는 새가 그 먹이를, 예.
모기를 많이, 예, 먹죠.
근데 저는 갑자기 일찍 일어나는 새가 너무 피곤할 것 같다는 걸 두 분을 보면서 <laughs> 생각했습니다. 예, 농담이었습니다.
예, 예, 네, 맞아요.
예, 이 사진은, 예, 예,
예.
네, 작년도죠.
음, 예, 예, 예.
이천이십사 년, 어, 성북구에 대표하는 축제, 삼선동 선녀축제 사진인 것 같습니다.
아, 예. 기가 막히죠.
이, 이 부분에서도, 예, 어, 진짜 매년 축제를 하면서 이렇게 점점 주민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굉장히 큰 행사로 거듭나고 있거든요.
<laughs>
이 부분에서도 서울미래 새마을금고 이숙희 이사장님 하얀 또 의상을 입고 오셨는데, 이분이 없으면 또,
예. 거의 행사를 못, 힘들지 싶어요.
네, 맞습니다.
그쵸? 나라에서 주시는 예산 가지고는.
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한성대, 한성대학교 우리 이창훈 총장님도 계시는데, 한성대, 저희 삼선동 선녀축제의 선녀는 한성대 학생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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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가마꾼도 한성대에서 건장한 학생들이 예, 끌어주는데요.
예.
진짜, 어, 한성대와 서울 미래 새마을금고가 없었다면 참 진행하기 어려운 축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국현 부회장님, 이때는 또 봉사하시죠? 이 행사 때.
예, 네, 뭐,
예, 사진 속에는 안 계시지만, 예.
예, 예. 작년 선녀축제 할 때 뭐 이충구 회장님이 총준비위원회 위원장이지만 저는 부위원장으로서 역할에 충실했고, 어, 누구나 잘했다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아주 나름대로의 뿌듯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 사진 한번 볼게요.
네, 사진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체육관이고요.
예.
어, 저와 선수들이 어떤 대회에 나가서 성과를 낸 부분을 입구에 이렇게 표시를 내고 있었습니다.
음. 아, 삼선동 주민총회네요. 이거 어땠어요? 이날 어, 너무 많은데요, 사람들.
네, 맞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 같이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요.
예.
뭐 사진에는 안 나와 있지만은 여러 우리 주민자치위원님들께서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주 봉사를 열심히 해서 안전사고 없이 또 아주 성황리에 잘 마쳤습니다.
그 이때도 이때도 그러면 안전 담당하시느라 안 계실까요?
저 사,
안 계시나?
네, 맞습니다.
예, 자, 저는 뭐 안전 및 뭐 선물 나눠주는 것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로 이것저것 하냐고 저는 네네네.
예, 예. 외곽에, 외곽에, 그러니까 안 보이는 곳에서 늘 뒤에서 열심히 해주시는 어, 부회장님이 아니신가 싶습니다.
아, 예, 뭐 저뿐만 아니라 여러 위원님들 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을 봤는데요. 정말 짧은 시간 안에 보느라 더 많은 일들이 있지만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활동하시면서 이거는 꼭 하고 싶은데 아니면 이거는 꼭 해주셨으면 싶은데 지켜줬으면 하고 싶은 게 그런 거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쭉 해마다 활동을 해오시면서 그런 거 있으시면 회장님부터 말씀 한번 해주셔도 됩니다. 예, 뭐 청장님에게 바란다. 그것도 괜찮아요. 청장님 보고 계시죠?
<laughs>
<laughs> 예.
어, 저희는 순수한 봉사단체입니다.
예.
그래서, 어, 어떤 행사가 있다면, 어, 지원금을 받아서 실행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외적으로 저희가, 어, 많은 위원분들이 찬조 형식으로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너무, 어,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어서, 에, 어떤 사업의 규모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신경 써 주신다면 저희가 더 성과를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부회장님도 마찬가지로 계속 봉사하고 또 이렇게 하시는 단체에서 하시는 때 요거는 진짜 내가 꼭 해보고 싶어 삼선동에, 아니면 어, 다른 지역 갔더니 이게 마음에 들더라. 그래서 왜 꽂혔다고 저희들이 말을 하죠. 혹시 그런 사업이 있으실까요?
사업 부분에 대해서는 뭐 현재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여러 위원님들하고 같이 좋은 아이디어로 해서 충분히 열심히 하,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바랄 수 있는 것은 아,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우리가 하는 것도 좋지만은 좀 이렇게 시간적으로 낮에 하다 보니 많은 위원님들이 참석을 못하는 부분도 많이 있어요.
네. 아, 왜 직장 다니시니까.
아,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시간 조절을 좀 늦게 하든가 해서 한 명의 더 많은 인원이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는 것은 어떤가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봉사를 더 많이 하시려고 하시는 그 의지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오래 사셨어요, 성북에서. 그쵸? 두 분 다?
네.
네.
근데 이렇게 스튜디오는 처음 오셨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오늘 이제 방송 마무리 지면서 너무 또 다음 일정이 있으시죠? 예, 어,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어, 너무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오래 살았는데 또 이곳을 세밀하게 방문한 거는 또 처음이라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저희 삼선동은 어, 보다 나은 환경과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것이고요. 어, 어르신과 아이들의 복지 중요하죠. 하지만 다문화 가정과 장애인분들 같이 함께 화합하는 어떤 그런 삼선동이 되길 원하고, 성북구, 서울시, 전국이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시고요. 비 피해 없길 바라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우선 이렇게 같이 함께 방송을 할 수 있어서 즐거웠었고요. 그다음 제가 지난 해에 봉사했던 사진을 다시 되돌아보면서 사실 그렇게 밝히고 싶은 만큼의 내용은 아니었지만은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또 그 방, 활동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었다는 것이 나름 재밌었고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끝으로 저는 항상 내가 좋아하는 단어가 우리, 같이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모두 우리 삼선동 모든 사람들이 같이 좋은 지역을 만드는 데 힘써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겸손까지 갖추셔서 저희가 조금 많이 배워야 하고 또 봉사라는 거에 다른 생각을 하게 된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아, 조금은 달라진 변화가 있는 보들라 아홉 번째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더 나아지고 빛나는 성북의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보이는 들리는 라디오는 성북구청 성북마을 미디어 지원센터가 함께 만들어 갑니다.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카메라 보면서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